자, 얘는 벤이에요.
얘는
많이 나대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환영의 의미로 하와이 목도리는 아니지만 모자를 하나.
몽골 쪽 같은데.
예, 맞아요. 몽골 모자예요.
아, 몽골.
예, 이거 영국 신사
영화.
아, 영국 신사.
모자. 네네네.
야, 솔직히 실사되네, 실사가.
아, 아이고. 몽골과 영국 신사. 앞에 보니까 또 다양한 문화의 아이들이 있는 것 같은데 뭐 하는 곳입니까, 여기는?
네. 아, 여기는 주식회사 오디에스의 쇼룸이고요.
예. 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다문화 용품과 다문화 캐릭터 Just Friends 제품들을 같이 판매하고 있는 공간이에요.
음.
전시도 하고 있고 판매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Just Friends는 뭐죠?
Just Friends는 그냥 해석 그대로 하면 그냥 친구, 단지 친구 이런 의미인데 애인이 아니야, Just Friends 이렇게 많이 쓰이잖아요.
네. 아,
사실은 저희는 그런 의미로 사용한 건 아니고요. 조건 없이 그냥 충분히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음,
이주민들을 만났을 때 낯설거나 어설프거나 두려워하는 모습이 아니라 친구로 인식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의미에서 Just Friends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 깐부 아이가. 아이가.
우리 캐릭터는 일곱 개의 캐릭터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곱 마리의 캐릭터는 일곱 개 대륙을 상징해요. 처음엔 저희가 국가별로 캐릭터를 만들다가 너무 국가가 많잖아요.
그렇군요. 이건 딱 보니까 아프리카네.
네. 아유, 뭐 그럴 줄 알았다 진짜.
아닙니까?
얘는 버팔로고요.
예.
버팔로고 북아메리카를 상징합니다.
아, 북아메리카.
네.
죄송합니다. 저 가방끈이 좀 짧아가지고.
아, 그럼 형님
<laughs>
<laughs>
왜 맞춰 보이소, 그러면?
얘가 소입니까?
아, 말이네, 말. 카우보이.
말은 방금 북아메리카가 북미잖아요.
아,
<laughs> 얘는 유럽입니다.
아, 유럽.
유럽. 네.
야는 캥거루.
네.
호주다, 호주.
그렇죠.
아,
예, 오스트리아.
예, 딱 봐라.
예, 오스트레일리아.
음, 오스트리아.
예.
얘가 아프리카구만.
아,
네, 맞아요. 얘가 티나라고 기린이가 아프리카를 상징합니다.
예.
코끼리는 인도는 어느 대륙이 어디예요?
인도. 아,
아시아, 내가 좀 압니다.
코끼리는 <laughs> 얘가 뭘까요?
<laughs>
쟤는 뭐고? 치타, 표범,
호랑이네, 호랑이.
호랑이는 얼, 줄무늬잖아요. 치타는 얼룩무늬고, 요런 점박이 무늬는 재규어입니다.
재규어.
재규어.
남아메리카를 상징합니다.
아, 실제 동물 캐릭터에,
그 대륙들이 가지고 있는 그 독특한 기질의 성격을 캐릭터에 좀 대입을 해서 스토리라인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음,
음.
여기 지금 아이 하나가 빠진 애가 있는데요.
이건 그냥, 네,
예, 펭귄이 얘는 남극이죠.
예, 예.
남극.
예, 남극이죠.
남극이지, 남극.
예.
예. 자.
그래서 요, 요 애들을 활용해서 이제 처음엔 노트류부터 시작을 했고요. 필통도 만들고 스티커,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다가 가장 최근에 마스크팩이랑 핸드크림까지 만들어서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되긴 했지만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 개국에 이르는 수출을 달성했었습니다.
음.
음,
달성이라고 하니까 많지는 않고 조금씩 <laughs> 했었습니다. 네. 국내 매장에는 현재 롯데마트 안에 어스몰이라고 캐릭터 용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몰이 있어요.
음,
비티에스의 굿즈만 취급을 하다가 지금은 카카오 프렌즈까지 입점이 되었고요.
음.
그 다음 입점되고 있는 게 저희 Just Friends가 입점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어스몰 롯데마트 여섯 개 지점에 입점이 되어 있고요. 그 달 말에 구미점 어스몰이 오픈하면서 다시 거기 입점할 예정이에요.
캐릭터가 여기 다 있네.
요 아이들을 가지고 제품을 이렇게 쭉 만들다 보니까 제가 작년에 우수기술 인증기업까지 받았습니다.
티나.
티나.
티난다.
부티난다고.
아,
불티나.
아, 아, 아,
부티난다.
아.
네네네.
얘는요?
그라노.
그라. 아, 그라노.
그렇죠. 자유분방한 성격에.
아, 아, 아.
네네네네.
아.
척이.
아는 척 한다고?
잘난 척 아는 척 하는 유럽,
아,
아.
유럽 특유의 어떤 성격들이 있죠.
아.
예. 얘는 심이, 소심해요.
아,
<laughs> 아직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잘 모르고 조금 주눅 들어 있어요.
아. 아.
예. 얘는 후후라고 해요. 사차원적인 미지의 아이라고 해서 후후라고 불러요.
후.
예.
음.
Follow me.
아, 얘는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 왔으니까 이름이 조금 더 루크.
예. 룩.
룩, 룩.
아, 룩.
룩.
보다.
나 좀 보라고.
아,
예.
예, 룩.
아.
예.
주목받기 좋아하고 힘을
아,
아.
과시하기 좋아해서 이름이 루크예요.
아.
자, 얘는 베니예요.
얘는,
많이 나대요. 우리에게 내일은 없어요. 예. 아, 그렇게 해서 일곱 명의 친구들이.
아. 다 진짜 뭔가 스토리가 있고 이
네네네.
아니,
기질들이 다 있네요.
네네.
이 캐릭터들로 있잖아.
예. 음.
하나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도 재밌을 것
그러니까요.
지금
같아.
재밌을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을 작년에 제가 올해 만들 애니메이션 예고편 영상을 작년에 만들었고요. 태블릿 파우치 제품들 개발하고 디자인하고 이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월트 디즈니 이후에 또 성장물이 엄청난 성장물 애니메이션이 또 탄생할 것 같네요.
당연하죠. 예.
예, 누가 제일 좋아요? 한번 골라보이소. 난 후후.
저, 요, 요, 이놈.
루크.
룩.
댄, 아, 댄이 아니고.
예. 지, 지 봐달라고.
아.
루크가 의외로 요즘 현대 엠지 세대들의 좀 감성을 건드리나 봐요.
아.
유아적 기질이 강하신 분들은 후후를 많이 좋아하고요.
아, 아, 아.
약간 자아가 강하신 분들은 루크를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액자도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
정말, 저스트, 예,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요거 하나씩 들고, 예.
예.
아, Friends.
저스트 프렌즈가 가진 의미, 그 다음에 이제 가, 가치를 나누고자 할 때 팻말 들고 인증샷도 찍고.
예. 와, 여기는, 여기도 되게 굿즈들이 많아요.
네네.
아.
여기는 이제 제가 다문화 체험용품들을 만들어 놨고요. 처음에 저스트 프렌즈의 탄생이 이 아이들로부터 시작이 됐어요. 네, 처음에는 이 아이들을 국가별로 만들었어요. 중국, 베트남, 일본 이런 식으로 남녀 한상 국가를 만드니까 십사 개국으로 만드니까 애들이 스물여덟 명이에요.
음,
이렇게 많은데 이 아이들을 축제나 행사 때 가지고 나가면 이주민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너무 예뻐요.
음,
근데 왜 우리나라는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음.
유엔에 등록된 나라가 백구십팔 개, 그 중에 한국과 사돈을 맺은 나라가 백육십 개쯤 된다고 해요. 그걸 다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국가별로 캐릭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대륙별로 만들자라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탄생한 게 Just Friends. 이걸 모티브로 지금 저희가 이제 세계 전통 의상 종이 인형. 그리고
이거 어릴 때 이거 많이 그 가위로 잘라가지고 막 옷 입히고 했었는데.
맞아요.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좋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또 색칠 공부도 만들었고요. 이 캐릭터를 활용해서 만들었죠.
우리 마술 도구로도 만들 수 있겠다.
여기 보시면 이제 다양한 국가들의 체험 거, 탈이라든가 마트료시카 만들기 주력으로 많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다문화 체험용품들이에요.
세팍타크로 잡으니까 맞죠? 이거
어, 아까
네, 맞아요. 예.
세팍타크로.
한번 해보세요, 형님.
이거.
세팍타크로를 쉽게 설명해보자면 말레이시아에서 만든 전통 볼게임인데 우리나라로 보자면 축구 경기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축구와는 다르게 공격 모션이 예술의 경지라서 한번 보면 빠져드는 공게임이랍니다.
반갑습니다. 글로벌 문화 콘텐츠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오디에스 대표이사 이나현입니다.
주식회사 오디에스 깊게 좀 알려주신다면?
주식회사 오디에스에서 오디에스는 옹달샘의 약자입니다. 이주민들과 이주민들이 우리 사회에서 그냥 수혜자가 아니라 기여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 또 다양한 수익 사업을 통해 발생하는 어, 이익들을 다문화 가족과 그다음에 이주 여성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으로 환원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음,
다문화를 사업 아이템으로 잡으신 이유가 있나요? 또 인권운동 이런 걸 해오셨던가요? 저 궁금해요.
아주 많이 받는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전공도 물으시거든요. 혹시 뭐 사회복지를 공부했, 뭐 했느냐.
예.
제가 그 교육 서비스업을 했었어요. 그 교육 서비스업을 할 때 가장 많이 운영했던 프로그램이 방과 후 강사 양성 과정이었거든요.
음,
그 중에서도 좀 독특하게 수학 지도사 양성을 많이 했었어요. 놀랍게도 이주 여성분 두 분이 방과 후 수학 지도사 과정을 수업을 들으러 오셨어요. 근데 기관에서 난리가 났죠. 왜 왔지부터 해가지고 저도 이제 막 당황스러웠고, 만나서 이야기를 해본 결과 그분들은 수학을 가르치는 강사가 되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본인의 아이들이 학교에서 뭘 배우는지 아이들과 대화를 할 때 많이 힘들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이제 사례를 들면 교과서를 펴서 축구공을 가르치면서 그랬대요. 이건 동그라미야 라고 했는데 애가 틀렸어 엄마, 그 원이야 그러더래요.
음,
엄마는 그때 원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대요.
음.
음.
우리 사회에서는 원이라는 단어가 흔한 이야기지만 이주민들에게 사실은 원은, 원이라는 이야기는 사실은 도형을 가르치는 학술적인 용어잖아요. 생활에서 동그라미라고 사용을 하니까 아직 이제 일 학년인 아이가 이런 상황인데 성장할수록 점점 갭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을 찾아봤는데 지금은 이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라든가 다양한 교육기관에서 그런 프로그램이 많은데 저희가 처음 이 사업을 시작할 당시 이천십 년, 십일 년도에는 그런 프로그램이 전혀 없었어요. 대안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방과 후 수학 지도자 과정을 들으러 오신 게 처음 인연이 되었었어요.
작은 도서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법인을 처음 설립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고민을 했던 게 뭐냐면 사회적 기업으로서 사회공헌하는 프로그램이라는 그 아이템도 지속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회공헌 프로그램 자체도 이제 좀 사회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법인 설립하고 같은 해 작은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인근에 작은 도서관이 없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작은 도서관이 포함해서 모든 공공도서관 숫자가 제일 적은 곳이 바로 서구거든요. 그래서 서구의 문화적인 어떤 환경들이 열악한 지역에 저희가 작은 도서관을 만들었고, 거기도 지금 십 년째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작은
도서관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Just Friends 작은 도서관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주민분들, 뭐 여성분들, 가족 지원 다양하게 하고 계시는데 또 다른 활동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대한민국 최초로 어, 이주민 심리상담 지원센터를 개설했어요. 살아온 바탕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그다음에 현재 살아가는 기본적인 틀이 다른데 같은 어떤 척도를 가지고 상담을 한다는 건 많은 오류와 그다음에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이제 이주민 심리상담 지원센터를 개설했고요. 서로 이야기를 할 때 상담사가 이 사람의 어떤 내면적인 이야기들을 본인의 언어로 전달받는 게 중요하고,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게 다문화 상담이라 요 가운데 저희 이주민 심리상담 지원센터가 어, 전문인들을 양성해서 통역을 하고 라포 형성을 하고 원활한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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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니다. 준비. 출발!
오디에스가, 오디에스라는 단어에서 떠오르는 키워드, 다문화, 나눔, 가치, 그리고 사회적 기업, 그리고 이나연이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라 사회적 경제.
함께 가자 사회적 경제.
사기충전!
<laughs>